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요근입니다. 요근. 오늘은 인트로를 생략하고 충근이 형 먼저 보냈거든요. 현장 가서 충근이 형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충근이 형 해루질하는 거 한번 보고 오실게요.
네 형님들, 이렇게 현장에 나왔습니다. 바다 해루질. 제 채널에서 바다 해루질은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땅을 파서 뭔가를 잡는다는 행위는 처음인 것 같은데, 여기에 또 재밌고 못 먹을 만한 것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잡아와서 요근한테 갖다 줘보려고 해요. <laughs> 근데 제가 오늘 또 혼자 나온 건 아니고, 자, 해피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laughs> 아니, 해루질 전문가분이라고 하셔서 또 <laughs>
아유, 전문가는 아니야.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잡을 뿐입니다.
해피캠님께서 해루질을 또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저 오늘 한번 배워보고요. 또 빠질 수 없죠, 생물도감님. <laughs>
전문가분 따라다니려고 또 같이 왔습니다.
아, 따라다니려고. 오늘 본인이 전문가 아니야?
아, 오늘은 아니에요.
아, 오늘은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두 분이랑 같이 해서 한번 닥치는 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잡는지도 잘 모르고 왔어. <laughs> 가보겠습니다. 충근! 벌써 뭔가를 발견했다고 하시는데 구멍이?
자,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우럭조개 잡는 법 알려드릴게요.
아, 우리가 잡는 게 우럭이 아니라 우럭 조개예요? 아, 우럭이 아니고 우럭 조개.
우럭조개는 뭐 개조개나 다 똑같아요.
아, 네.
땅을 툭 하면 구멍이 뻥 뚫려요.
네. 아, 뻥.
근데 일단은 팔자구멍, 예, 거기다가 짜잔, 요 오뎅꼬치로 갖다가 그 구멍에다 표시를 하는 거예요.
팔자 구멍. 오오오, 뭐야 저거. 표시로.
뚝 집어넣고 그거를
오뎅 꼬치. 오뎅 드시고 가져온 거.
아니요, 파는 거예요, 파는 거.
아, 파는 거예요?
예.
아, 나는 드시고 이제 남은 거 주워왔는 이게 갖고 오신 줄?
냄새 맡아보세요. <laughs> 많이 써가지고.
냄새 안 나네. <laughs> 네, 지금 일단 계속 찾아다니고 있는데 이런 굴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마 쏙이래요. 여기 손을 집어넣으면 쏙 하고 빠지겠죠? <laughs> 계속 두들겨 봅니다. 그러면 팔자로 폭 하고 빠지는 게 생기나 봐요. 해본 적이 없는 새로운 도전. 신기하다. 되게 찾기가 어렵구나, 조개가. 조개 이게 갱이라고 하는데, 아, 한 방에 싹쓸이. 자, 넣겠습니다. 투입. 이거는 굴이죠, 굴. 굴 바로 현장에서 하나 딱 까먹으면 노로바이러스. 저는 괜찮아요?
네.
오, 칼을 안 들고 왔네.
칼랑게 먹방할로 이따 먹.
칼이. <laughs> 걔는 이게 무슨 개지? 이게 쫄짱게예요? 아, 얘가 쫄짱게래요. 얘가 지금 감히 날 물었니?
하지마.
죽고 싶은 거니? 오늘 조개라서 하지만 못하니까 게로 해볼게요. 게로.
하지.
해봐.
하지마.
야, 게 이게 딱 이거 봐봐. 자세 봐. 굳었어. 이렇게 얼어버려. 굳었다. 맞았어요? 너무 작잖아.
와, 이거 봐, 미쳤어.
아, 얘네가 이게 뒤집으면은 낙지 같은 게 나올 수 있다는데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낙지. 이렇게 대낮에 낙지 같은 거 잡는 게 재밌잖아. 쫄짱게만 잔대. 열면은 죽어 있는 거 아닐까 안에? 문을 닫고 죽었지. 바지락을 캐보신다고 합니다. <laughs> 원래 삽이 이렇게 안 들어가요? 요게 바지락이. 야, 바지락 한 마리. 바지락 한 마리. 득. 형님들, 자, 지금 일단 이것저것 잡고 있는데 솔직히 해루질이라는 게 좀 뭔가를 때려서 잡거나 삽질을 해서 잡아야 되는데 이 삽이 <laughs> 제가 삽이 지금 망가져가지고 형님들 <laughs> 이거 잡아보려다가 삽을 부러뜨려 먹었어요. 아이, 삽이 부러졌어. 일단 이 삽은 여기 잠깐 놔뒀다가 일단 챙겨가도록 할게요. 망했네. 나 오늘 할 수 있는 게 없네. 생도삽 뺏어갖고 할게요. 이런 거 들면 있지 않아요? 아, 이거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 자산먹보 있으면 들 텐데.
아, 이거 어떻게 들어? 아, 허리 나가요, 형.
얼굴 폭발하려 그러는데요?
들리긴 들리는데 지렛대 있어야 되겠다. 저런 거 밑에 낙지가 있는 거지. 홍익인간이 됐습니다. 이제 포인트까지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이제 또 선인장이 나온다요. 아, 제가 선인장을 먹어보고 싶어서 얘기를 했는데 신난 저 생도의 발걸음을 보라. <laughs> 그래서 선인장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바다 선인장이라는 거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이 바다 선인장과 우럭조개 오늘 타이밍 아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형님들 이제 선인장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지금 아까 좀 한두 마리 봤는데 저기 들어가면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이제 노란색 스팟으로 된 것들이 다 선인장입니다. 요거 맞지?
맞아.
요거 만지면 이제 형광빛이 원래 난다는 거잖아. 근데 왜 다 나와 있지?
네, 다 나와 있냐 근데?
낮에는 이렇게 나와 있나? 여기도 있고. 오우! 되게 죽은 것 같아. 이렇게 박혀 있구나. 박혀 있는 거 아닌가? 여기 박혀 있네. 오, 오! <laughs> 잡았습니다. 이게 바다 선인장. 얘랑 뭐가 다른 거지? 얘랑?
같은 거예요.
같은 거지.
네.
되게 기분 나쁘게 생겼다. 자, 일단 몇 마리 잡아가도록 할게요. 자, 투입! 얘는 하지마 못하겠다. 하지마 투입! 오케이, 투입. 여기 아직 지금 물이 덜 빠져서 그런데 이제 원래 목적은 우럭조개를 잡으러 온 건데, 자, 이렇게 박혀 있거든요. 이렇게 빠져있네 얘도, 그지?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잡아서 당겨 하면 요리 나오죠. <laughs> 작네. 미니미니. 하지마. <laughs> 밤에 보면은 형광빛으로 엄청 빛난대요. 자료화면 생물도감님의 자료화면.
우와. 우와.
나 진짜 하나만 보내주라. 우럭조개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엄청 커요? 우럭조개는 이렇게 꼬챙이를 꽂아가지고 꼬챙이가 딱 들어가는 순간 우럭조개가 이렇게 딱 물어버린대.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우럭조개 이렇게 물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렇게 뱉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파고 나면 이게 이제 딱 자리 기준으로 해서 잡는 거죠. 아, 이거 빠졌다. 생각보다 잡기가 힘들다.
말은
이게 물 있으면 더 힘들어요. 물 때문에.
물무게 생겨서.
예. 나 이거 안 하고
오!
쏙 나왔다.
쑥 났다.
뭐야?
게이드. <laughs>
따라다라다따따따따. <laughs> 부금.
내 부금인데?
와, 쏙.
아, 오, 쑥 이거 맛있어요, 형. 튀겨 먹으면.
먹어보자. 자, 쏙 한 마리 나와서, 자, 투입할게요. 여기 이거 있을 때 여기다 투입해야지.
아니, 물.
아, 그래요?
자, 여기다 투입할게요.
나 허리 아파.
투입. 오, 쏙. 쏙이 쏙 하고 나왔네. 그래서 쏙 아님?
그거 안 하길 바랬는데. <laughs>
<laughs> 오케이, 이제 여기서부터 나온다니까. 오, 여기 뚫렸다.
맞아요.
차원이 다른데요, 구멍 크기가?
와, 들어가야죠.
제가 할까요? 한 번 하고 힘이 빠지셨어. 전문가도 힘들게 만들. 오, 개지렁이, 개지렁이. 아니었어?
뭐든지 먹으려고.
깨져도.
손으로 막 파보면 안 돼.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여기 물 내려가는 소리.
오!
오!
우와!
깨졌다.
오!
아.
엄청 크네.
우와. 아, 저런 게 나오는구나. 자, 일단 한 마리 잡기 잡았으니까, 깨졌으니까 이거 놔줘도 뭐 의미가 없거든요.
아, 네.
이거 바로 챙기겠습니다. 자, 투입. 물이 지금 들어와 있어서 밖으로 빠져야 되나?
네. 그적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는데 깨졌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잡았다, 그래서. 아, 크다. <laughs> 두 마리가 맛있네, 그래.
또 깨져. 괜찮아. 예.
아.
야, 너 깨트려 먹었다고 너 약 올리는 거지?
이거 정보를 알아야 잡지. 이거 많은 구멍이 뭔 줄 알고, 그쵸?
근데 그 말처럼 쉽지 않은데? <laughs> 불이 자꾸 들어가고 있어. 오, 잡았어.
뭐예요?
오, 쏙! 오, 좋아요. 넣어주세요. 투입해주세요. 투입. 잡혔어?
오, 이거다, 이거다.
잡혔어? 잡았어? 잡았어? 빼. 땡겨, 땡겨.
오, 잠깐만.
엄청 큰가 봐.
오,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크다, 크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계속 크대.
우와!
우와!
오!
대박! 이야, 이게
오!
우와!
<laughs> 이게 우럭조개구나.
우럭조개.
봤어요?
손바닥만 해.
봤어요?
짱, 짱, 짱.
<laughs> 신났어, 신났어.
이야.
아.
아, 좋다. 이런 게 나와야 되는구나.
네.
또 발견했어요? 또 발견했어요?
또.
<laughs> 오, 아,
깨졌어.
옆에서 나왔어요?
깨졌, 옆에서 깨졌어. 옆에서 하나 나왔고.
깨져요. 깨져요. 잡혀요? 돼요? 잡았어. 우와, 나이스.
<laughs> 뽑히네.
오, 잡았어요.
와, 대박. 따라라라따. 그만할까? <laughs> 야, 이만한 거 잡으셨어요. 와, 재밌다 진짜. 근데 잡는 맛이 있네. 이런 거 나온 거. 자, 선인장은 좀 이따 주워가면 되니까 우럭조개부터 잡을게요. 물었다. 이미 다 물었다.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아요?
네. 길어야 돼. 길어야 돼.
긴 건 기차. 그 와중에 맛조개가 나와. 갯지렁이가 나오네. 맛있겠는데? 갯지렁이 엄청 맛있어요. 오, 힘 많이 들어가는구나 이게. 아, 깨졌어, 깨졌어. 깨졌어. 아, 잡았다 그래도. 아, 그래도 찾았습니다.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입. 깨진 건 투입. 자, 이 꼬챙이를 가지고 계속 찾으러 다녀봅니다. 발로 이렇게 쿵쿵, 몸무게를 실어서 쿵. 여긴 것 같은데? 엄청 길다. 여기까지 들어왔어. 생도야, 여기 들어왔어. 들어왔어.
맞아요?
맞는 것 같은데? 잠깐만 빼볼까? 구멍을 이걸 넣었다가 딱 뺐는데 안 빠지면은 그게 이제 잡은 거거든요. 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자, 일단 여기 잡아놨으니까 생물도 싹 가져와. 자, 여기 고프로로 전환. 여기.
오, 깊게 들어갔다, 막대기.
우와! 아까 엄청 밑에서 밖에 두 마리 있는 것 같아.
그래요?
손에
1타입.
오, 진짜네?
진짜? 우와, 나이스.
두 마리 잡았어.
이야.
고수 고수. <laughs> 문거 맞잖아. 잘 밀어 넣었지.
오, 야, 좋다. 오,
욕망의 조가통. 자, 투입. 벌써 이렇게 많이 잡았어. 자, 투입. 야, 되게 재밌게 잡는다. 오, 양쪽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조업이라고 하죠, 조업. <laughs> 행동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어.
아주.
다 깨졌어, 다 깨졌어.
깜짝아.
왜?
또 크다.
오, <laughs> 오, 크다. <laughs> 아, 그 속이야 이게? 맛있겠다. 넣어줘, 넣어줘. 나 먹게.
선물.
선물, 선물. 와우, 내려놨다.
이제 이런 걸 알았.
이제
이제 끝날 때 됐는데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수직으로 넣어서 이렇게 빼면 돼.
<laughs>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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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laughs> 되네 이거.
<laughs> 자, 생도님이 잡았어요. 쏙, 쏙 하죠. 하지마. 야, 그만해. <laughs> 하지마. 하지마. 쏙 하나 더 나타났다. 쏙, 쏙, 쏙. 쏙 두 마리. 하지마. 야, 쏙 두 마리야. 쏙 투입할게요. 투입. 자, 쏙을 쏙 투입. <laughs> 뚫어뽕으로 이렇게 퍽 하고 잡던데.
야, 우리 한 5마리 남은 것 같아요, 얼추. 야.
자, 여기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 지금 왼손에 감각이 없어지기 시작해서 급하면 사타구니에 집어넣겠습니다.
쏘.
물었어.
자, 나요.
자, 하지만 잡았다는 거.
자, 카운트다운.
자, 아, 춥다. 춥고 배고프고. 그치. <laughs> 으이차.
아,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영차.
3.
세 마리. 넣을 수 있을까? 넣을 수 있을까? 아이. <laughs>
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네요.
오, 사이즈 좋네.
오, 좋아요.
야, <laughs> 어디서 계속 그래 잡아오는 거야? <laughs> 라스트 마지막 한 마리.
자, 라스트 마지막 한 마리.
웬 개가 이게 7개예요?
7개입니다.
제 옆에 있는 애 8개?
<laughs> 첫 8개?
돌리고 돌리고.
오, 야,
촉감이. <laughs> 안 깨졌어, 안 깼어. 너무 추워요. 바람도 엄청 불고 엄청 춥고 손 시렵고 콧물 나고. <laughs> 그래도 이렇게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 선인장이라고 하니까 <laughs> 우럭조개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일단 많이 잡았는데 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잡은 최종 조과 보여드릴게요. 뭘 잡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얘는 쏙이고, 쏙 2마리, 3마리, 쏙 3마리 잡았고.
파란 쏙이다. 우와.
파란 쏙 선인장, 바다 선인장 한 10마리 안팎으로 잡았어요. 자, 10마리 안팎. 와, 우럭조개 봐. 엄청 많죠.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 와, 이게 안에 내장은 잘 안 먹는다고 하는데 저는 내장까지 한번 같이 먹어볼 거고, 원래 촉수 부분, 이 입 부분, 여기 지금 닫혀있는 이 입 부분 있죠, 이게 맛있는 부위라고 하네요. 자, 이 부분을 먹는다고 하는데 일단 저는 내장까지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맛있게 가서 요근이한테 요리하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요근아 요리하러 가자. 충근 프로틴.
네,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요근입니다. 요근. <laughs> 자, 이번에 생물도감님이랑 해피캠님이랑 같이 충근이 형이 또 해루질을 다녀왔거든요. 해루질을 갔다 왔는데 가서 이상한 걸 잡아왔더라고요. 황빛이 나는 특이한 생명체를 잡아왔는데 또 저보고 한번 먹어보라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떤 녀석들 잡아왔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커다란 조개, 이 조개가 우럭조개라고 하는 조개입니다. 우럭조개가 어떤 부분이 좀 유명하냐면 여기 이 튀어나온 게, 여기 튀어나온 게 <laughs> 약간 남성의 뭔가를 닮았다고 해서 조금 유명한 녀석이고요. 그리고 이게 바로 바다 선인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촉수 같은 게 보이시죠? 이 촉수 같은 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로 플랑크톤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바다 선인장, 많이 잡아왔죠? 자, 이 바다 선인장이 조금 특이한 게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조명을 껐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만지면 어떻게 되는지. 자, 만지면 이런 식으로 형광빛이 납니다. 아주 신기하죠? 이 부분을 이렇게 만져버리면 형광빛이 나요. 네, 이렇게 보시면 형광빛 나죠? 여기도 얘도 만져볼게요. 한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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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러면 형광빛이 납니다. 오, 아주 신기해요, 진짜로. 자, 한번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몸 전체에서 나는 것 같고 조금 특이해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형광빛이 납니다. 자, 이렇게 형광빛이 나는 바다선인장. 세게 누르면 이렇게 형광빛이 나고, 자, 이렇게 아주 신기하죠. 다 납니다. 이 녀석들은 전부 다 색을 내요. 보세요. 꾹 짠. 자, 이렇게 나죠. <laughs>
자, 이렇게 특이한 바다 선인장을 잡아왔는데 낮에 잡다 보니까 이렇게 형광빛 내는 거를 보여드리지 못했거든요. 이 녀석들 가지고 한번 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또 제가 해보는 거 있지 않습니까? 3단 요리법 바로 해보고 우럭조개랑 그리고 이 바다 선인장 맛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둘 다 약간 정력이 좋게 생겼잖아요. <laughs> 오늘은 그냥 3단 요리법으로 맛비교만 해보고 다음번에 갔을 때 한번 요리로 한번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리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재료는 오늘은 별게 없습니다. 우럭조개 그리고 바다선인장입니다. 바다선인장에 여기 요 부위들 있죠? 요 부위들, 요 촉수 부위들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바다선인장은 먹는 방법이 딱히 정해져 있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해외 저널을 찾아봐도 이걸 먹었다는 어떤 사례 같은 건 없는데 독성이 있다는 어떤 부분은 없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도깨비 방망이처럼 돌기 튀어나온 게 있죠? 요게 바로 저기 이 산호 같은 이제 약간 촉수 같은 건데, 얘는 기본적으로 산호강이라서 산호에 좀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씻어 오겠습니다. 우럭조개를 먹는 방법은 일단 한번 삶아가지고 일단 살짝 데쳐가지고 먹는다고 합니다. 뻘 속에 박혀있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이 뻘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 뻘을 다 손질해 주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삶아가지고 삶은 그대로 한번 먹어보고, 튀겨서 먹어보고, 프라이팬에 기름 살짝 둘러가지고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튀기고 삶고 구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형님들, 자, 솔직히 말씀드려서 불가사리 이후로 이렇게 긴장되는 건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두 녀석 한번 비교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럭조개는 워낙 맛있는 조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맛 자체는 검증되어 있는 녀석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제가 먹는 방식으로 먹게 되면은 맛이 역할 수도 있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 바다선인장에서는 엄청 심한 불가사리에서 맡았던 그 역한 향이 동일하게 납니다. 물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불! 물이 완전히 끓기 시작하면 얘랑 얘랑 다 집어넣겠습니다. 일단 한 번은 삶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긴장되는데요. <laughs> 자, 물이 끓기 시작하니까 넣어주도록 할게요. 투입! 이렇게 넣어주고요. 바다선인장도 한 번에 투입! 색깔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죠? 한번 삶아주니까, 삶고 있으니까 여기 안에 촉수 같은 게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촉수 같은 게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오, 하나씩 하나씩 나온다. 이 안에 있던 촉수가 다 나왔어요. 이제 이렇게 약간 분리되네. 여기 보시면 이 촉수들 있죠. 촉수들이 분리가 돼요. 오, 다 튀어나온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내장이. 얘는 열리기 시작했어요. 한번 데쳐서 이제 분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건져 보도록 할게요. 다 벌어졌죠? 자, 이렇게 싱싱한 애들은 이렇게 익히자마자 다 벌어집니다. 빼주고, 얘도 뻘냄새가 그대로 납니다. 지금 여기서 뻘냄새가 그대로 나고, 자, 선인장은 조금 더 삶아 주도록 할게요. 요 손질하는 동안에 이 우럭조개는 이렇게 벌리면, 자, 와, 해감이 많이 됐네. 자, 우럭조개 이 부분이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해감이 많이 됐다곤 하지만 그래도 예, 뻘이 엄청 많죠. 여기 보시면 뻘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뻘이 많습니다. 관자도 맛있지만 일단은 관자 제껴놓고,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먹는 부분은 내장을 제외한 이 내장에 여기 뻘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모래주머니라고 합니다. 요게 모래주머니인데 요 뻘 부분을 제외하고, 이것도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자, 내장 부분을 제외하고 원래는 먹는다고 합니다. 빼고, 자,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먹는 부분, 네, 이게 일반적으로 먹는 부위인데 요거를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쏙. <laughs> 자, 이렇게 껍질이 빠져요. 얘는 안 먹고, 자, 이 속 내용 부분을 먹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뻘이, 이게 다 뻘이거든요. 자, 뻘이 있습니다. 얘 다 씻어서 와야 돼요. 얘도 동일하게 쫙 벌려보면, 으아, 뻘 봐, 뻘. 지금 이 뻘 비린내가 엄청나게 심하게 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 이 보세요. 이게 뻘이고, 조개인데 왜 이렇게 더럽지? 자, 뻘에서 여기 요 부분을 빼내고, 자, 요 부분만 먹는 겁니다. 요것도 먹거든요, 원래는. 남자들 수술하고 나면 나오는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싹. <laughs> 자, 요거. 아, 참, 얘 손질할 때 주의하실 점이 여기 이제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다 갈라 주셔야 돼요. 뻘 보이십니까? 이게 다 씹힌단 말이에요. 이렇게 손질을 깨끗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르고 나면 여기 얘는 뻘이 없네요. 얘는 해감이 좀 됐어. 자, 이렇게 헹궈서 왔습니다. 자, 이제 바다선인장 한번 손질해 볼게요. 자, 바다선인장 삶았는데, 자, 일단 속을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얘도 특이하게 뻘이 나와 있죠. 되게 부드럽네요. 생각보다 되게 질이 되게 부드럽고 속은 약간 불가사리 느낌이 나요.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자, 형님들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냄새 엄청 비릿하거든요. 약간 불가사리 느낌이 납니다. 불가사리와 같이 좀 안에 보면 안에 뭔가 약간 이상한 구조물들이 있어요. 얘는 죽었나? 자, 이렇게 갈라보면 안에 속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계 생물체처럼 생겼죠. 얘는 엄청 빵빵하거든요. 이대로 튀기면 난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갈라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물이 많이 셀 것 같으니까 여기서 갈라볼게요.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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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나나요? 바닷물을 꽉 물고 있는데 뜨거. 안에서 이상한 점액질 같은 게 나와요. 보이시나요? 이상한 점액질, 찐득찐득한 약간 점액질 같은 게 나옵니다. 이건 먹는 게 아닌 것 같으니까, 자, 이렇게 쭉 펴줄게요. 펴가지고 말린 뒤에 튀길게요. 너무 뜨거워서 좀 펴놓겠습니다. 자, 이제 헹구고 올게요. 자, 형님들 바다선인장 요렇게 손질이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큰 게 좀 맛있을 것 같으니까 큰 걸 튀겨 먹어보고, 자, 요렇게 자그마한 거는 그냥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얘도 여기 이 부위는 한번 튀겨 먹어보고, 얘는 삶은 채로 그대로 먹고, 그대로 먹고, 얘도 삶은 거 그대로 한번 먹어보고, 얘는 한번 구워 먹어볼게요. 요리재료 손질 끝! <laughs> 자, 이제 튀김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물기를 빼줘야겠죠? 안 그러면은 물이 파당파당하고 튀기 때문에 물기를 빼주겠습니다. 물기를 제거합니다. 치킨타올을 엄청 쓰게 만드네요. 치킨타올, 치킨타올 물기 제거! <laughs> 이상한 점액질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점액질에선 하수구 냄새가 납니다. 튀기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수구 냄새가 나요. 진짜 하수구 냄새 나. 자, 요건 바로 튀길 거예요. 요것도 튀기는 걸로. 자, 요렇게 해서 조개튀김입니다. 자, 요거 두 개는 바로 투입해 보도록 할게요. 우럭조개 투입! 뜨거. 자, 그리고 바다선인장 투입! 바로 닫아야 돼. 옳지. 자, 이제 금방 튀겨지고 나오겠습니다. 우와, 이 무슨 일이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수분을 엄청 머물고 있어가지고 튀김기가 아니면은 튀겨 드실 때 무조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름 갈아야겠네. 자, 이제 좀 잦아들었으니까 자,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엄청 작아졌어. 바다선인장. 자, 우럭조개 튀긴 겁니다. 조개 튀겨서 먹는 경우 잘 없죠. 자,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삶아놓은 우럭조개 삶은 거, 바다선인장 삶은 겁니다. 속수가 튀어나와 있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는 구워 보겠습니다. 프라이팬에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올려서 수분 제거 정도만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내장도 수분 제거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볶듯이 구워 보겠습니다.
내장이에요, 내장. 저는 말씀드렸지만 다른 건 다 잘 먹는데 비린 거를 진짜 못 먹습니다. 그래서 비린 거에 아주 약해요. 그래서 바다 컨텐츠가 많이 없어요. 비주얼은 괜찮은데 요거 그거였나봐요. 기생충이었나? 기생충도 훌륭한 단백질이죠. 자, 여기에는 소금을 조금 치겠습니다. 자, 소금을 조금 쳤고요. 소금 좀 발라가지고 구워보는 거예요. 한번 삶았기 때문에 위생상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구우니까 되게 맛있어 보인다. 내장, 조개, 선인장, 기생충. <laughs> 기생충. 뻘이 나온 것 같은데, 뻘 같은데 불안한데. 네, 형님들, 자, 튀긴 거, 삶은 거, 구운 겁니다. 후라이팬에 구웠지만 구운 거예요. 자, 처음 보는 식재료다 보니까 어떤 맛일지 아주 궁금한데요. 맛있으면 나중에 식재료로도 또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형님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삶은 게 제일 높을 것 같아요. 자, 삶은 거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쉬운 거, 우럭조개부터 바로 먹어볼게요. 우럭조개 투입! 와, <laughs> 진짜 맛있는데? 아주 고소합니다. 진짜 고소해요. 자, 두 번째 삶은 바다선인장입니다. 따란 돌기도 그대로 나와 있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투입! 와, 진짜 억지로 삼켰는데 진짜 쓰네요. 아우, 써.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쓴맛입니다. 엉덩이 부분도 한번 먹어볼게요. 엉덩이 부분까지 투입! 딱딱해. 뭐지? 안 씹히네. <laughs> 진짜 써요. 아, 이 부분보다는 조금 나은데 엄청 씁니다. 맛은 좀 불가사리 맛이랑 아주 비슷합니다. 독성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삶은 걸 먹어봤는데 맛이 영 형편없어요. <laughs> 사람 먹을 건 못 됩니다. 아, 그리고 자, 이제 구운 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구운 우럭조개입니다. 자, 구운 우럭조개 투입! 와. <laughs> 기생충 어디 갔어? 기생충까지 먹어버렸나 보다. <laughs> 안 보이네. 구운 우럭조개는, 자, 이거 별미네요. 진짜 별미. 구워 먹으니까 와, 우럭조개 맛이 달라요. 내장 한번 먹어볼게요. 자, 내장 투입! 우럭조개 내장은 안 먹는 이유를 알겠는 게 일단 뻘이 씹혀요. <laughs> 그대로 씹히기 때문에 우럭조개 내장은 안 먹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맛은 괜찮네. 자, 우럭조개까지 먹어봤는데 이번에는 또 바다선인장 구운 거 한번 먹어볼게요. 소금 간을 해서 아까보다 좀 나을 수 있어요. 구운 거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구운 거, 자, 투입!
다 먹긴 다 먹었는데요. 진짜 써요. 아주 씁니다. 약 먹었을 때 느낌, 가루약 먹은 느낌의 쓴맛이에요. 삶은 거보다는 비릿한 향이 좀 덜합니다. 짠맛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비릿한 향이 좀 덜해요. 약간 요리 형태로 만들어 먹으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쓴맛이 안 없어지면 절대 못 먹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맥주 한잔 마시도록 할게요. 아, 너무 써서 안 되겠어요. 맥주. 아, 그치. <laughs> 어우. 자, 이제 두 종류 남았죠. 우럭조개 튀긴 것과 바다선인장 튀긴 겁니다. 우럭조개 튀긴 거. 와, 기대되죠. 우럭조개 튀긴 겁니다. <laughs> 우럭조개 튀긴 거 바로 먹어볼게요. 자, 바로 투입! 와, 이거 먹고 맥주 안 먹을 수 없을 것 같아. 얘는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몇 번이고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럭조개를 잡아먹는 이유를 이제 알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조개네요. 와. <laughs> 약간 솔직히 말씀드려서 약간 천국과 지옥을 막 오고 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자, 이제 맥주 한 잔 더 먹고 바다선인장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투입! 자, 마지막 끝판 대빵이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끝판 대빵 진짜 잘 튀겨졌거든요. 촉수까지 다 튀겨졌어요. 자, 촉수까지 다 튀겨졌기 때문에 먹어보도록 할게요. 식감은 별로일 것 같습니다. 투입! 뭐지? 아싸. 아싸. 아, 진짜 써요. 괴로울 정도로 씁니다. <laughs> 진짜 써요. 그 가루약을 먹는 그런 느낌인데, 어릴 적에 가루약 안 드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냥 가루약을 딱 먹은 그 쓴맛이 납니다. 맛은 없어요. 맛은 그냥 고소한 약간 불가사리 맛 나는데 불가사리 맛에 쓴맛, 입안에 쓴맛이 계속 맴돕니다. 옛날에 비슷한 쓴맛을 먹어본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사람이 먹을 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식재료로서는 좀 별로네요. 우럭조개는 진짜 맛있는데 바다선인장은 보면 그냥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귀엽다고 한 번 정도 만져보는 정도 수준으로만 즐기면 어떨까 싶은데요. <laughs> 바다선인장이랑 우럭조개를 이렇게 잡아 먹어봤는데 우럭조개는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먹어도 맛이 좋았고 현장에서 라면에 넣어서 먹어봤는데 라면에 넣어서 먹은 것도 맛이 아주 기가 막혔어요. 그런데 바다선인장은 정말 씁니다. 그냥 맛이 처음부터 끝까지 써요. 쓰고 삶은 거는 특유의 비릿한 불가사리 속살을 먹었을 때 나는 그 비릿한 향이 나고, 나머지 두 개는 비릿한 향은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끝맛이 어마어마하게 씁니다. 네, 몸통이든 꼬리 끄트머리든 대부분 맛은 똑같습니다. <laughs> 네, 형님들, 자, 오늘 이렇게 또 바다선인장 그리고 우럭조개를 또 해루질을 통해서 잡아봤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다음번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충근이었습니다. 충근하십시오. 아, 저 솔직히 바다선인장은 두 번 안 먹고 싶어요. 정말 이 점? 네, 쓴맛이 너무 세요. 진짜 쓴맛이 너무 강할 정도로 그냥 약 먹는 느낌? 뭐 독이 있든 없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맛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우럭조개는 또 먹고 싶네요. 우럭조개는 진짜 맛있었습니다. 쫄깃쫄깃하고 구워 먹고 삶아 먹고 튀겨 먹고 다 맛있어요. <laughs> 우럭조개는 별 5개, 바다선인장은 별 2개. <laughs> 다음번에 뵙겠습니다.